사실 이 게임도 약간의 현질 유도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약간 사실 퍼즐 게임들은요 대부분 현질 유도는 어느 정도 한다라고 보면 되긴 하는데, 기본 전제를 깔고 들어가긴 하는데요. 그게 어느 정도면 그럴 수 있겠는데 어느 정도가 아니니까 아무래도 문제가 되는 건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제 여기서 보시면 젤리 같은 것들이 숨어 있잖아요. 근데 너무 초반부터 저런 스테이지가 나온 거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되게 초반부터 나오는 거다 보니까. 자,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자, 네모네모로 되면은 이게 이제 붕어빵 같이 변해요. 그런 점은 좀 참신하게 나온 것 같네요. 네. 그리고 퍼즐 게임들은요 대부분 도박성은 다 있어요. 제가 딱히 도박을 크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이건 진짜 못 깨겠다. 분명히 캐주얼하게 즐길만한 게임이긴 한데 깨기가 너무 어려워 보여요. 제가 예전에 그 주엘스 사가 같은 경우에는 한 200탄 정도까지 깨봤던 사람인데 못 깨요 이건. 이 시간에서는. 주엘스 사가가 그렇게 캐주얼한 게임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게임 솔직히 못 깨겠어요 저는. 망했어. 오, 망했쇼. 자, 뭔가 하나가 뚫렸어요. 자, 지금 이제 보시면 중간에 뚫리는 게 있는데 그 중간에 뚫리는 거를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활용을 못 할 때가 있어요. 자, 뭐지? 뭔가 되게 약 올리는 기분인데? 진짜로 이게 되게 약 올리는 기분이에요, 뭔가. 끝났네요, 게임이 또. 그냥 질러볼까라고 하기에는 상황이 너무 안 나오고, 질릴 만한 상황이 안 나와요. 일단 질르고 싶거든요. 질릴 만한 <laughs> 상황이 도저히 각도기를 잴 수가 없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러기에는 저도 각도기 재고 싶어요. 잴 수가 없습니다. 근데 각도기요? 다들 재고 싶죠. 나도 재고 싶고요. 다 재고 싶은데 이게 각도기를 잴 만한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아, 사탕 먹고 싶다. 게임 소재가 사탕이라 그래요. 너무해 말아요. 자, 일단은 지금 한 마리도 못 빠져나온 상황입니다. 자, 한 마리 나왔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때는 두 마리 나왔는데, 자, 세 마리, 세 마리. 이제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요. 한 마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아닌 이상 이제 여기서 이제 자, 마지막 일발 장전이 될 때가 됐는데 괜찮네요. 오, 다행히 네 마리가 다 나왔습니다. 미션은 클리어가 됐어요. 일단 아까 그렇게 못 깨겠더니 지금 깨졌네요. 드디어. 이런 게임들은 별에 집착하시면 한도 끝도 없어요. 몇 판을 해야 될지 몰라. 별에 집착하면 안 돼요. 이런 퍼즐 게임들은 절대로 별에 집착하시면 곤란합니다. 내 차례야? 뭐지? 자, 자, 여기서 주의사항은 일단 콤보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콤보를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주의사항은 이제 네, 여기서 이제 일단 콤보를 만들었으니 한 번 더 만듭시다. 그러면 이제 두 개의 콤보가 나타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콤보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 근데 이거는 땅 뺏기잖아요. 땅 뺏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치를 잘 보고 뺏으셔야 돼요. 내 건지 상대방 건지 보고 뺏으셔야 됩니다. 적어도. 지금은 내가 되게 유리한 상황이 맞아요. 근데 이제 정복을 못하면 끝나는 거지 뭐, 어차피. 자, 여기서 이제 요걸 막는 거예요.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자, 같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뭐야? 헐, 대박. 자, 지금 이제 야, 이거 뺏겼는데? 땅을 또 뺏겼어요. 자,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내 거. 야, 와, 이거 좀 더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었는데, 대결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좀 신중할 필요가 있어요. 헉, 뭐야? 우와, 이거 진짜 5개가 될 수도 있었을 뻔했다. 자, 1턴 더입니다. 이렇게 돼서.
게임은 끝났어요. 멸망을 못 시켰거든요. 그냥 리스타트 하는 게 나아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냥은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일단 5개. 자, 여기서 이제 이야, 이렇게 끝나네요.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끝날 때가 있습니다. 가끔, 진짜 가끔 한 방으로 끝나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퍼즐 게임들은 묘미가 뭐냐면 딱 한 방, 한 방으로 끝나는 게 진짜 묘미입니다. 저거는. 그리고 움직이는 게 되게 재밌어서 아마 사람들이 하게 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체적으로 이 캔디크러쉬 시리즈가 되게 이런 묘미가 있어서 하게 되는 건 것 같아요. 제가 캔디크러쉬 사가도 해본 적은 있거든요, 옛날에. 근데 이제 그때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건 솔직히 어려운 미션은 아니에요, 그렇게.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어려울 수 없는 미션입니다, 애초에. 자, 끝났습니다. 두루두루두루둥. 아, 이게 1턴이 아니에요? 아, 이러면 어렵지, 약간. 자, 지금 이제 얘는 Sweet. 남자 성우 목소리가 좀 멋있어서 하게 된다 라는 분들도 간혹 계실 것 같은데, 사실 그 말도 일리는 있어요. 네. 그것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Sweet. 응? 뭔가 퍽 하고 내려간 느낌? 약간? 10개 남았습니다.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자, 여기서 이제 6개 남았는데 지금 이거 뭔가 되게 애매해지지 않았을까요?
지금 하나 더 내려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아, 근데 딱 하나 남아갖고 어차피 안 돼요. 끝났어요. 자, Sweet. 지금 이 게임 자체를 하는 느낌이 1박 2일에 있는 현실판 느낌? 약간? 오, 예. 한 줄 지워졌고요. 이제 하나 더 지우면 됩니다. 어떻게 지우느냐가 좀 관건인데. 와우! 콤보 게이지가 아주 그냥? 콤보가 아주 작살인데요, 이거? 자, 여기서 이제 한번 내리고. 사실 어느 게 나을지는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와우!
Jellylicious.
<laughs> 한 개네? 계속 플레이. 딱 한 개니까 계속 할 거예요, 일단. 한 개니까는 할만하거든요.
Sweet.
자, 여기 보시면은 얘도 이제 현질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이게 10개, 50개, 100개, 200개 뭐 이런 식이었을 거예요. 사실 좀, 이거 좀 현질 유도가 알고 보니까 좀 있네요. 생각에 현질 유도가 있어서 계속 해야 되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자, 방금 케이스는 사실 어쩔 수가 없는 케이스입니다. 약간 이제 제대로만 갔으면 안 나왔을 수도 있는 케이스라는 생각이 들어갖고, 자, 한 턴 발라버리면 돼요. 이렇게 발라버리면 될 때가 있어요. 한 반에 완박하게. Perfect sweet swag. 난 퍼펙트를 비출래. 응? 자, 제가 한번 예전에 얘기를 한 적은 있을 거예요. 이런 게임들을 하실 때 약간의 주의사항은 다 있는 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거의 게임은 끝난 거예요. 끝. 1탄이 끝났고, 자, 여기서 이제 좀 주의사항은, 오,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 바뀌는 거였군요. 오, 좋다.
자, 진짜 젤리를 많이 발랐네요. 예. 초콜릿이 되는 경우가 있고 초콜릿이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은 약간 감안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헉, 뭐야, 방금 뭔가 있었는데? 한 칸 더 내려야겠는데? 자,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잘 될 때가 있는데 일단 계속 플레이를 할게요. 오늘 하고 지울 거라서. 재미는 있는데 가볍게 즐길 만한 게임을 찾는다라고 하기에는 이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오래 즐기면서 가볍게는 아닌 것 같고 그냥 가볍게라고 하면은 적당한 얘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랑 같이 가면 안 되고 가볍게만이라면 오케이, 오래는 아님 이라고 제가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래와 가볍게를 둘 다 만족을 시키지는 못해요. 일단 한 번 더. 자, 이렇게 끝나네요. 와우. 이런 게 있다는 거 정도까지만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여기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젤리를 바르려고 그럴 때는 이게 이제 젤리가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예 젤리를 다 그냥 바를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는 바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에 한정될 뿐이지 다 바를 수 있는 건 아니다 이거죠. 여기서 보시면 오, 오케이. 수고했어, 수고했어. 다 된 줄 알았는데 <laughs> 다가 아니었어. 자, 여기서 이제 한 칸을 먼저 갑니다. 그리고 한 줄까지 갈 수 있었어요. 얘는 이제 어떻게 할 방법을 찾긴 찾아야 되거든요. 자, 지금 이제 대충 상황이 뭐냐면, 일단 이제 젤리를 바르려고 그러면 젤리를 그냥은 바를 수 없단 말이에요. 뭔가의 매개체가 있어야 바를 수가 있어요. 매개체가 없이는 젤리를 바를 수조차 없어요. 조금 가볍게 생각하기엔 되게 복잡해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세 개가 맞아도 안 들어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하시려면은 뭔가 젤리를 초반부터 발라놓든가 해야 됩니다. 자, 뭔가 하나가 나올 법도 한데 하나가 안 나와요, 꼭.
됐어요. 자, 여기서는 이제 뭘 해야 되냐? 일단 4개짜리가 필요한데 지금 당장은 4개짜리가 안 나와요. 어떤 계산을 해도 4개짜리가 안 나옵니다. 그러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4개짜리가 나올라 그러면 뭔가 나왔는데 이제? 자, 근데 이제 지금은 이미 늦었어요.
Sweet.
돈은 아까운데 어차피 지울 거라서 상관없어요. 어차피 지금 저는 현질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가볍게 즐길 수 있나 없나 그 정도만 생각을 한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하고 지울 겁니다. 예. 안 되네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